안녕하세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난 사월 삼십일 정보통신기술자 및 감리원의 등급 인정체계 개편을 골자로 정보통신공사업법 시행령을 개정 공포하였으며 개정된 법령은 십일월 일일부터 시행됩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올려드린 통신감리 등급 상향 기회와 답편에서 정보통신공사업법 입법 예고를 안내하였습니다. 올 사월 달에는 추가로 고급을 특급으로 상향 조정하는 진행사항도 함께 알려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최종 개정된 법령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정된 법령은 실무 능력과 전문 지식을 갖춘 인력을 시공 현장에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목적이 있으며 이에 기술 자격뿐만 아니라 학력, 경력 및 교육이수 사항 등을 고려해서 정보통신 기술자 및 감리원에 대한 특급 또는 고급 자격을 부여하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기술사가 아니더라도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추면 특급 기술자 및 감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정보통신공사업법 시행령 주요 개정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특급 기술 자격자의 경우에는 기능장 자격 취득 후 오 년 이상, 기사 자격 취득 후 팔 년 이상, 정보통신공사 관련 업무를 수행한 사람은 특급 기술자가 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 또한 산업기사 취득 후 십일 년 이상 공사 업무를 수행한 사람도 특급 기술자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학력, 경력자의 경우에도 박사학위 취득자는 삼 년 이상, 석사학위 소지자는 구 년 이상, 학위 소지자는 십이 년 이상 공사 업무를 수행하면 특급 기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고급 기술 자격자는 앞으로는 기능장은 삼 년 이상의 현장 경력만 있으면 고급 기술자로 인정되며 고급 기술자로 인정받기 위한 기사 오 년 이상, 산업기사 팔 년 이상, 기능사 십삼 년의 공사 업무 수행기간은 종전과 동일합니다. 또한 학력, 경력자의 경우에는 박사학위 소지자는 경력에 관계없이 고급 기술자로 인정받을 수 있으며 석사학위 소지자는 육 년 이상, 학사학위 소지자는 구 년 이상, 전문대학 졸업자는 십이 년 이상, 삼 년제는 십일 년 이상 공사 업무를 수행한 경력이 있으면 고급 기술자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보통신공사업법 시행령 주요 개정 내용 중 감리원의 자격을 살펴보면 국가기술 자격자인 기능장은 육 년 이상, 기사는 구 년 이상, 산업기사는 십이 년 이상 공사 업무를 수행한 경우 특급 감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며 또한 학력, 경력자의 경우에는 정보통신 관련 박사학위 취득 후 사 년 이상, 석사 십 년 이상, 학사는 십삼 년 이상 공사 업무를 수행한 사람은 특급 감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며 전문대학 졸업생도 십육 년 이상 현장에서 경력을 쌓으면 특급 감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급감리원 기술 자격자는 기능장은 종전에는 육 년 이상 현장 경력이 필요했지만 앞으로는 사 년 이상의 경력만 보유하면 됩니다. 기사 육 년, 산업기사 구 년, 기능사 십사 년은 종전과 같습니다. 또한 박사학위 소지자는 일 년 이상, 석사학위 소지자는 칠 년 이상, 학사학위 소지자는 십 년 이상 공사 업무를 수행하면 고급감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문대학 졸업자도 십삼 년 이상, 삼 년제 전문대학은 십이 년 이상 현장 경력을 쌓으면 고급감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자 및 감리원의 등급 변경 시 이수해야 하는 인정교육에 대한 세부 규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보통신기술자 및 감리원의 등급 변경 시 이수해야 하는 인정교육 세부 규정을 살펴보면 특급기술자 기술 자격 소지자는 특급기술자로 인정받으려는 정보통신기술자는 삼십이 시간 이상 사십 시간 이하의 특급기술자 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또한 학력, 경력자에 대한 특급기술자 과정 및 고급기술자 과정을 신설하여 고급기술자로의 등급 변경을 인정받으려는 정보통신기술자는 등급 변경자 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또한 특급감리원으로의 등급 변경 시는 특급감리원 과정을 이수해야 하며 특급과 고급 과정을 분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정보통신기술자 감리원 자격기준 완화 및 기술사 아닌 학력, 경력자도 특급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공사업법 시행령이 개정 공포되었으며 개정된 법령이 십일월 일일부터 시행되오니 상위 등급 잘 받으시고 원하는 감리회사에 취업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